오? 오? 왜 이렇게 멀리 나오냐?
<laughs> 개 가는구나. <laughs> 얘 자꾸 울어. <laughs> 장박의 시작의 반은 나 진짜 망했어. 아, 뭔 개고생이야 이거. 아, 오, 텐트 하나인데 거의? 여기가 바로 우리의 장박지야?
여기가?
응.
음, 어떠냐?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치는 게 좀 더 넓지 않을까? 세로가 저쪽에.
뭐라고? 어?
<laughs> 아니야? 일단, 일단 여기 한번 싹 정리 한번 해보자.
또 바꿔?
정리, <laughs> 일단 정리부터 한번 해보자.
일단 내 말대로 하면 안 될까?
어, 일단 정리부터 해보자.
어, 해보자.
어.
좋았어.
뭐야, 그게?
장박은 연장빨이야.
뭐라고?
장박은 연장빨.
가보자.
여러분, 장박의 시작의 반은 이 땅 고르기예요. 저희가 사실 재작년과 작년은 땅 고르기 작업을 대충 해가지고 장박 생활하는 내내 그 큰 돌들한테 되게 괴롭힘을 당했었거든요. 이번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 엄청 완벽하게 땅을 고를 겁니다. 아, 이 지푸라기는 혹시 텐트 바닥에서 썩어서 문드러질까봐 하는 겁니다. 자, 눈으로 보기에도 확연히 골아졌죠?
저번보다 얘가 약간 약간
Good! 이렇게 중앙에 있는 건 어떻게 빼지? 이보다 완벽할 수가 없다.
근데 이렇게 해도 어차피 <laughs> 걸릴 건 걸릴 거야.
그러지. 근데 최선으로 하자는 거지.
우리 텐트 언제 칠 수 있어요?
아, 그 지금 마음을 조급하게 먹지 마. 항상 마음을 여유롭게.
아니, 뭐 하고 있니?
아야, 이렇게 누워도 될 정도로 땅이 골라야 된다. 자, 이제 방수포 펼쳐봅시다. 어?
자, 오늘 텐트는 리콜렉터 트리즈 십육 점 이랑 십일 점 이를 도킹하려고 하는데 오늘 도킹 커넥터를 놓고 왔어요, 저희가 사실. 그래서 그거는 다음에 이제 추후에 할 거고, 오늘은 일단 타프로 이렇게 해갖고 연결을 시켜놓고 일단 그렇게 해볼 생각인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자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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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장박 조건 지원. 거기서 좀 당겨야겠다.
여기서 생기라고?
어, 이렇게.
비 온다.
비 온다. 어, 비 오지 말아라, 제발.
그런가 뭐.
비가 심하게 오는데? 아, 비 소리가 없었는데? 아, 어떡해. 카메라 살려라.
그거 안 가져왔는데?
많이 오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진짜. 아니, 엄청 먹구름 꼈. 어떡해.
괜찮아.
갑자기 비가 와요, 여러분. 안 돼, 망했어. 안 돼. 안 돼. 제발 그만 와. 제발. 어, 나 진짜 망했어. <laughs> 오늘 되는 일이 없어. 일단 빨리 해보자. 아, 뭔 개고생이야, 이거. 신이시여, 우리에게 조회수 며칠 주려고 이 시간을 주십니까? 아, 이렇게 벌써 발로 딱 받치고 이렇게. 옳지, 옳지. 이거 한 번 접고 이만큼. 여긴 딱 맞네.
근데, 근데 그래도 조금 접어야지.
조금 접어야 돼?
그럼.
Good. 최고다. 하자, 하자. 굿자, 빠싸, 까까. 됐어요. 와, 드디어 텐트 끝났습니다. 이제 고생은 이제부터 시작이지만 비는 그래도 조금 멈춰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이 얼마만에 이 넓은 쾌적한 이곳이냐. 너무 좋다. 와, 여러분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텐트가 초창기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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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창기 모델이어가지고 이 쉘터랑 도킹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타프로 위에 이렇게 그 사이 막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 보면은 공간이, 공간이 한 요 정도? 그냥 여기 텐트와 텐트 사이 공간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서 이 위에 타프를 딱 씌워놓으면은 그냥 그럭저럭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했었는데.
하나, 둘, 셋.
안 된다. 안 되지, 안 되지.
아, 아. 생각 잘못한 것 같아. 재밌네. 해가 벌써 살짝 저물어가는 느낌? 뭐 했다고? 저 너무 배고파서 이거 데워 먹으려고요.
글자가 위로 가게 해야 돼.
어, 알았어. 일단 우리, 우리 발 엉덩이 시리니까 이거 깔고 먹자. 이거 완전 공사판 현장 아니냐?
너무, 너무 힘들다.
아, 진짜 힘들다.
진짜.
어?
나는 장박이 지금 세 번째거든?
어.
근데 내가 이걸 하는 게 처음인 거야.
응?
맨날 밖에서 깔짝깔짝 야금야금 했는데.
근데 있잖아, 지금도 넌 이걸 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너무 숟가락 얹기밖에 안 되거든.
아, 그래?
어, 이게 십 센티미터거든? 그래서 사십삼 칸 세서 잘랐어. 저기 컨트롤이 힘들어서.
더 할 수 있겠어?
응. 됐다. 나중에 격벽을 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야, 이거 왜 이렇게 삐뚤거리냐? 내 마음이 삐뚤어서 그런가? 어디, 아늑은 얼마나 삐뚤빼뚤 안 하는지 보자.
이랑 나랑 진하네.
어떻게 이렇게 반듯하게? 이게 프로 아마추어의 차이.
그럼 난 삼 회차다. 해보자. 아, 너무 포근하다. 러그의 힘이야. 미쳤다.
있잖아, 저 안쪽 더 해야 돼.
아, 이제 끝이야. 오늘 안 해. 안 해요.
좀만 더 해요.
안 해요. 우리의 new 이불이다. 와, 너무 예쁘다. 와, 보드라워. 보드라워.
있잖아.
어?
자꾸만 누워있는 거야?
너무 부드럽다. 여러분, 저쪽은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거 바람 날 때 시끄러우니까 이제 지금 저녁이라 혹시 주변 캠퍼님들한테 방해될까봐 침대부터 설치했어요.
해보자.
너 혼자. 나는 안 할 거다.
가보자.
자, 저희가 또 엄청난 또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퍼즐 매트, 퍼즐 매트를 사왔어요. 스포를 하자면 이렇게 깔아볼게요. 요렇게. 우와, 이거 나 되게 큰 퍼즐 맞추는 게임 하는 것 같아. 벌써 예뻐. 와, 난 어쩜 이런 생각을 했어. 베이지색. 자, 이렇게 깔아줬고, 지금 이 빈데, 군데군데 빈 곳은 화이트가 부족한 부분이라 배송 받으면 그건 이제 채워 넣을 거고, 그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음, 저거 하고, 일단, 아, 몰라. 일단 밥부터 먹어. 나 너무 힘들어.
어.
기대돼요. 우와. 손 조심해. 그냥 다 때려놓고 끓이자.
있잖아, 숟가락 얹지 마라.
응. 난 오늘 요리를 해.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너무 맛있겠다.
어때? 익었어? 맛있어? 어때?
얼큰하다.
아, 진짜?
응. 음.
아.
네. 맨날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땅 고르느라.
작년에는 그래도 확장까지 다 했었는데.
근데 작년 장박은 아예 안 했어, 그때는. 갖고 완전히 그냥 이상했잖아. 지금은 저기만 조금 고르고 나머지 완전 골라.
그래.
응. 아, 고생하고 먹으니까 맛있지.
응. 뭐 입이 다 부르텄어, 근데.
응, 불어 터지니까 더 맛있다.
<laughs> 아니, 내 입이 부르텄다고.
아, 그것도 맛있죠.
네.
여러분, 분량이 너무 긴 것 같아서 내일 아침에 만나요. 슝.
아, 이쪽으로 짜는 거 아니야?
네?
이쪽으로 짜는 거 아니야? 에라이.
응? 편하지? 여보, 최고다. 짠. 여러분, 어제 부족했던 그 흰색 타일을 가누기가 오늘 아침에 집에 다녀왔거든요. 그거 챙겨왔어요. 빨리 채우고 싶었다나 뭐란? 자, 오늘은 확장을 해볼 거예요. 그래. 일단 도킹 하나 완성시켰고 확장 하나 더 붙일 거예요, 오늘은. 와, 되게 넓다.
있나요?
음. 오, 텐트 하나인데 거의? 와, 너무 좋은데? 이번에 그리고 깔끔하게 잘 쳐졌어, 간우야. 이번엔 스커트를 안쪽으로 이렇게 해보려고요. 왜냐면 저번에 바깥에 하니까 그 뭐야, 팥에서 그 담아서 퍼가지고 일일이 그 눌러줘야 되고 저 눈 쌓이고 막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위에다가 이제 비닐 씌우고 그다음에 방수포 올리고 그 다음에 카페트도 깔고, 그렇게 하면은 얘가 딱 눌러주면서 벌레랑 쥐나 이런 게 차단될 것 같아요.
지금 되게 그럴듯한 요새가 생기고 있어.
넌 맨날 요새 만들더라.
뭔 말인지 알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우린 엑셀 지옥에 빠졌어.
와, 이거 왜 근데 이름이 엑셀이야?
아, 자, 글쎄.
그
사무직이야.
간우이 허리 아프겠네.
엄청 확실하다 여기.
어, 나 여기 좋아.
난 안 하기.
여기 나의 공간을 만들까 차라리? 좋은 거 같아.
최대한 최대한 쭉 올려야 돼.
어, 그럼. 얘를 더 많이 올릴 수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왜 이렇게 안 올라갔지?
좋았어. 좋아. 좋아.
오, 높아야 돼.
와, 여기 이 정도면 충분해. 우와, 여기 최고야.
좋아? 괜찮아?
어.
어, 고고.
최고다, 최고. 음.
짠! 이건 제가 직접 칠한 옷걸이입니다.
우와, 너 진짜 멋지다.
난 이런 거 안 배워도 잘한다.
아니, 니 지금 다 해낸 거냐?
그냥 그럴듯하냐? 이제 바니쉬 발라야 돼.
오.
원래 밝은 나무였거든요? 원래 이런, 이런 색이었어요. 이런 색이었는데 여기 밑에는 좀 허접하지만 위에는 아주 잘 칠한 우드 스테인을 칠하고 거기에 바니쉬까지 마무리해준 나만의 옷걸이. 작년에 이 발매트가, 코일 매트가 좀 작아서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저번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가져왔슈.
개방감이.
이게 다르다. 와, 확실히 문 떼니까 이렇게 뭔가 뚫, 뻥 뚫린 기분이 든다. 진작 뗄걸. 히히. 아, 내가 꿈을 기가 막힌 걸 꿔가지고 복권을 사왔거든? 쥐야. 다 다른, 갖가지 다른 애들로 사왔습니다. 얘는, 얘는 오억, 오억, 이십억. 그러보죠. 내가 이거 하려고 동전도 챙겼다. 이럴 리가 없어요.
꽝. 이건 꽝.
아, 네가 긁으면 기운이 좋으니까 너가 한번 긁어봐라.
진짜로?
그럼. 쥐야.
게임, 게임별 행운 그림 세 개가 모두 일치하면 당첨. 유. 할래?
그래?
진짜요?
옆에 큐알 긁어봐.
뭐야 이게? 진, 진짜로 뭔데?
여러분, 드디어 얼렁이가 생겼어요. 짠! 이게 뭐냐면 긁는 복권 같이 생긴, 똑같이 생긴 그런 모양인데 이걸 긁으면 아빠 당첨이라는 메시지가 나오는 복권입니다. 실제 우리나라 복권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이거랑 같이 긁어보자고 하려고요. 장박지에서 긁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진, 진짜로 뭔데? 왜 눈물이 나오냐?
<laughs> 오억 원이 됐으면 더 좋아할 뻔했냐? <laughs> 아, 웃겨. 또 해보자.
어머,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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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냐? 진짜로? 언, 언제 알았어?
어. 그저께. 그래서 어제 한의원 아니고 산부인과 갔다 왔어.
음, 어쩐지
왜요? <laughs> 너무 예민했어 내가? 미안해.
난 찍어버리면 왜 눈물이 나오냐?
어떠냐 아빠가 소감이. <laughs>
근데 큰일 났다.
왜요? 계속 나와? 눈물이?
응. 왜, 왜 눈물이 나와?
닦아보라. <laughs> 아빠가 돼야 된게. <laughs> 키, 키우려면 힘든게.
왜 나는 애를 둘을 키워야 되나?
왜였지?
하나가 생겼는데 왜 둘을 키운대?
야, 장박지에서 이제 철수할 때 큰일 났어.
<laughs> 나 혼자 해야 되냐?
나, 어, <laughs> 나 고생하니까 너 혼자 해야지.
엄마 이제 뭐 쓸데없는 거 못 사겠네.
그럼 얼렁이 보니까 빨아야 된다. 너 이제 그만 살아.
네, 진짜로?
그럼.
아, 축하한다.
그럼 축하한다 너도.
이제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혼자 꽁꽁 쓰- 이렇게 하고 있었냐.
그럼. 아니 내가 그저께 꿈을 꾼 게 아니라 사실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벌떡 일어나서 임신 테스트기를 했어. 새벽 네 시에. 근데 두 줄 딱 나오는 거야. 가지고 아 이거 가눅이 놀려먹어야겠다 하고 바로 이거 주문해가지고 가누야 우리 다 우리 거기 가서 복권 긁을까? 내가 막 이렇게 밑밥 깔았다.
이제 맨날 시도 때도 없이 복권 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laughs> 한 거다. 내가 원래 시도 때도 없이 사니까 의심을 안 받을 것 같아서.
어, 별게 다 있네 요즘에.
그럼
우리 엄마 아빠도 나 생겼을 때 울었을까?
그럼 너 이제 효자가 돼가는구나. <laughs> 얘 자꾸 울어. <laughs> 여러분 가누기가 <laughs> 눈물, 여러분, 여러분 가누기 철들어요. <laughs> 음, 내가 좀 예민하게 굴어서 미안해. <laughs> 근데 이거 이상하더라고 진짜. 약간 호르몬의 노예가 된 것 같이. 나도 화내놨거든. 이렇게 화 안 내도 되는데 왜 이렇게 막 성질을 낼까 막. 그래서 나도 미안했다니까.
그걸 뭐 하나 찍고
우리 다 기록을 남기는 거지. 여러분 저희 얼렁이 갖는 거 성공했어요. <laughs> 가누기, 가누기 완전 울보다. 그럼 여러분 안녕. 우린 다음 주에 만나요. 슝.
다음 주에 얼렁이가 같이 등장하는 것이냐?
아, 이 얼렁이가 어떻게 일주일 만에 나와요. <laughs> 바보.
데려와?
안녕.
데려와?
슝.
데려와?